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찬송하고 말씀을 듣는 귀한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일이 뭐야? 예수님의 날. 네? 네, 그러니까 또 이제 교회 나가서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또 저희하고 예배 드릴 사람은 예배 드리고, 네? 네, 그래서 하나님 또 한 주간 잘 보내주세요 하고 이렇게 기도하자 이거예요. 기도하자 이거예요. 네? 네, 나이 먹으면 친구도 없고 자식들도 안 찾아오고 누가 오라는 사람도 없고 보고 싶은 사람도 없고 환영해주는 자도 없어. 네, 교회 가면 여러분 환영해줘요. 교회 가면. 그런데 이제 옛날에 뭐냐, 돌아가셨다 그랬어. 돌아가셨다 또. 무식한 사람은 죽었다 그랬어. 네? <laughs> 돌아가셨다. 사람이 이 세상 끝나면 돌아가. 돌아가. 어디로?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돌아가. 네? 그렇죠. 옛날에 어르신들이 우리 하나님 몰랐을 때도, 네? 기도 안 했을 때 뭐냐면 돌아가셨다 그래. 돌아가셨다. 다시 돌아갔다고. 어디로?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가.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기도합시다. 네, 천국 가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네. 저도 환갑이 넘었어. 환갑이 벌써 넘었어. 저도 조금 있으면 이제 돌아가. 돌아가. 네. 예수님을 왜 믿느냐? 천국 가려고, 네, 믿는 거예요. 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게 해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도시락 천천히 받으세요.